안녕하세요. 오늘은 북크리에이터로 e-book 제작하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크리에이터는 전자책을 온라인상에서 만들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학생들을 초대해서 라이브러리 안에서 전자책을 만들고 그 책을 하나로 합쳐서 제작도 할 수 있고 온라인상 링크로도 보낼 수 있고 e-book도 제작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총 다섯 차시로 구성되는데요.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북크리에이터 로그인 및 기본 기능 익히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북크리에이터 웹 주소로 직접 접속하거나 검색창에 북크리에이터를 검색한 뒤에 접속하실 수가 있습니다. 로그인 메뉴를 살펴보시면 학생일 경우는 Student Sign In, 학생 로그인, 교사일 경우는 Teacher Sign In, 교사 로그인으로 로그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구글 또는 마이크로소프트 아이디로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라이브러리라는 메뉴가 있는데요. 라이브러리는 나만의 학급 도서관을 구성하는 것입니다. 그 도서관 안으로 학생들을 초대해서 학생들이 그 라이브러리 안에서 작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무료로 아이디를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무료 버전의 경우에는 사십 권의 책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학급의 학생을 초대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코드로 학생들이 접속할 수 있는 방법, 두 번째, 교사가 직접 학생 아이디를 만들어서 링크로 초대하는 방법. 링크를 통해서 학생이 로그인을 하는 것이죠. 코드로 초대하는 방법은 invite라고 되어 있는 invite code 클릭해 보시면은 그 학급 라이브러리의 코드가 생성됩니다. 그 코드를 통해서 학생들이 로그인하도록 하시면 학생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계정 생성이 훨씬 더 간편하고 좋은데요. 교사 아이디 프로필에서 Student Login 선택하시면 Add More Student 클릭하시면은 학생 아이디를 제작하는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학생의 이름을 적습니다. 그리고 학생 이름을 적었으면 Download Login Link 클릭해 보시면은 각 학생별로 아이디 링크가 생성되게 됩니다. 그럼 이 링크를 학생들에게 제공해서 각각의 링크로 학생들이 로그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이 실제로 추가가 되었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북크리에이터 접속 및 학생 초대 방법 함께 직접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검색창에 북크리에이터 검색하셔도 되고요. 주소창에 직접 링크를 입력하셔도 되고요. 북크리에이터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접속하셨으면 Sign up 이라고 해서 저는 교사로 로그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평소에 사용하기 때문에 자동 로그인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북크리에이터 메뉴 보시면은 첫 번째 라이브러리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나만의 학급을 구성할 수 있는 나만의 학급 도서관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Discover 메뉴에서는 뭐 다른 학생들과 다른 학교의 학생들이 만든 이런 템플릿들, 만든 이북들, 북크리에이터로 만든 작품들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런 메뉴는 북크리에이터를 학습하는 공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Certification 여기에서는 북크리에이터를 공부하고 이수할 수 있는 그런 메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라이브러리에서 그러면은 학생 초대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라이브러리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라이브러리로 자주 사용하는 라이브러리 북티처라고 이름을 적어놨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초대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라이브러리에서 Invite Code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이 코드를 보고 학생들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아이디에서 Student Logins 클릭해 주시면요. 이렇게 저는 아이들의 아이디를 만들었습니다. 추가하려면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dd more student 클릭하시고요. 학생의 이름 이렇게 한 사람만 추가해 보겠습니다. Next, Next. 이렇게 하면 제가 박하나라는 이곳 보이시죠? 이 아이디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다운로드 링크 클릭해 주시고요. 이 메모장을 클릭해 보시면 학생이 접속할 수 있는 링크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나타나는 거 보이시죠? 네, 방금 만들었던 학생의 링크입니다. 이렇게 이 링크를 학생에게 주어서 공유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student 로그인, 학생 로그인, 그리고 교사 로그인 방법, 아이디 생성 방법, 그리고 북크리에이터 메뉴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복습해 보겠습니다. 북크리에이터 접속은 링크로 접속할 수 있고요. 검색한 뒤에 접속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계정을 생성하고 라이브러리를 제작합니다. 라이브러리는 학급방처럼 학생을 초대하여 책을 제작 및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학생을 초대하는 방법은 두 가지. 코드를 통한 초대, invite code, 교사가 일괄 계정 생성을 통한 링크로 초대. 그 중에서 교사가 일괄 계정 생성을 통한 링크로 초대하는 것이 훨씬 더 간편하고 좋습니다. 오늘 북크리에이터 첫 시간 기본 기능 익히고 로그인 및 아이디 만들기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